아하. 왜? 아, 이거 뭐 이렇게 해놨어? 아유, 씨. 어휴, 씨. 아, 뭐야, 이거? 아. 예, 그 풋살장 예약을 했는데요. 이 자물쇠로 잠겨 있어가지고, 예, 자물쇠 비밀번호 좀 알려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아, 낭패인가.
상담 내용은 녹음될 수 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장기실입니다. 아, 선생님, 제가 지금 연락하셔서 담당자가 전화 주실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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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통화 중이거든요.
아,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부서에서는 위탁을 줘서 체육회에서 관리하는데 거기에 혹시 보통은 간다고 그랬는데 조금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번호를 한번 불러드려 볼 테니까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맞춰보시겠어요? 번호를.
아, 예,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 열리시죠? 아, 예.
예.
불편함 없이 혹시 점등은 잘 돼 있을까요? 불이 혹시 요즘에 좀 문제가 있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 예, 불. 아, 불 들어와 있습니다.
아, 작동 등은 잘 켜 있으시고 불편하시진 않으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킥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지금 운동장에 나왔는데요. 날씨도 굉장히 습하고 덥습니다. 몸 좀 풀고 좀 킥을 해야 되니까 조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킥을 마스터하신 분들은 볼 필요는 없어요. 배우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초보자, 어린 친구들이라든가 여성분들, 그리고 뭐 성인인데 조금 더 킥을 잘 차고 싶다 이런 분들은 도움이 됩니다. 킥을 찰 수 있다 없다 기준은 자기가 서 있는 위치에서 올바르게 일직선으로 찰 수가 있어야 돼요. 예. 뭐 낮게 깔아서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하이로 높게 찰 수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높은 확률로, 물론 뭐 잘못 맞아 가지고 임팩트가 잘 되지 않아 가지고 빗나가는, 잘 안 나가는 공이 잘 안 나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10번 차면 7, 8번의 확률로 내가 보내고 싶은 곳에 보낼 수가 있다. 완전하게 이제 정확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보낼 수가 있다고 하면 킥을 마스터한 사람입니다. 킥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몸을 풀었고요. 우선 킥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in front, 그 다음에 아웃 프론트, 그 다음에 발등, 그 다음에 뭐 바나나 킥도 있겠고, 뭐 네스킥도 있겠고. 네, 죄송합니다. 킥은 내가 이제 공을 여기다 세워놨으면, 자, 잠깐만요. 전화가 오네. 다시 말씀드리면 일직선으로 찰 수 있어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공이 뒤로 회전을 해야 됩니다. 공이 좌우로 회전을 하게 되면 정확히 찰 수 있는 확률이 지극히 떨어져요. 물론 뭐 찰 수 있겠지만 뭐 프로 수준에서는 공에 회전을 걸어서 내가 원하는 방향까지 이제 줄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는 지금 레벨이기 때문에 배우시는 분들은 항상 이거를 유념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일직선으로 공이 뒤로 회전하면서 날아갈 수 있냐, 예, 요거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곧게 곧게 뒤로 회전을 하면서 일직선으로 쭉 뻗어나가죠. 네, 가볍게 맞는 순간에만 임팩트를 가져가면 이런 식으로 찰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멀리 한번 차보도록 할게요. 멀리. 그래서 멀리 차는 거를 한번 일단 보여드리면, 그리고 세워놓고 차느냐 약간 밀어놓고 차느냐 이것도 좀 틀린데요. 세워놓고 차는 게 더 어렵습니다. 네, 그 맞추는 각도를 밀어놓고 이런 식으로 맞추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세워놓고 차게 되면은 그 각도를 인위적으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숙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세워놓고 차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보여드리면 세워놓고 지금 저쪽 펜스가 좀 골대 위쪽을 겨냥을 해서 한번 쳐볼게요. 골대 위쪽을 겨냥해서 그런 식으로 차면 지금 뭐 정확히 맞진 않았는데 뒤로 회전을 했죠. 뒤로 회전을 해서 이렇게 날아갑니다. 한 번 더. 그래서 이렇게 차버리면, 네, 조금 더 이제 크리크가 뭔지 아시나요? 네, 크리크 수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차면 어느 정도 이제 감각이 있으면 이렇게 차다 보면은 어느 순간 좀 정확하게 찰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공을 다시 가져오고요. 그래서 선수들이 뭐 경기 중에 기성용 선수 아시죠? 기성용 선수도 킥할 때 보면 살짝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밀든가 뭐 발바닥으로 이렇게 밀어놓고 킥을 많이 하죠. 네, 그 이유가 그 임팩트 순간의 각을 굴러가면은 더 쉽게 임팩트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옆으로 살짝 45도 정도 밀어놓고 킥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세워놓고 차는 게 더 어렵다는 점, 이 점 기억을 해주시고, 네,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발등을 좀 깊숙이, 발등을 자세가 어떻게 되냐면 발등을, 디딤발은 뭐 사람마다 다 달라요. 디딤발 뭐 사람들이 다 얘기하잖아요. 뭐 강의 같은 거 보면 다 말씀을 어떻게 하냐면 뭐 주먹 하나, 주먹 두 개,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어떻게 뭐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 사람마다 다 키가 다르고 다리 길이가 다르고 그다음에 발 사이즈도 다르고 생각도 틀리고 다 틀려요. 근데 어떻게 뭐 또 공은 똑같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공은 똑같고 공 크기는 뭐 futsal공은 작겠지만 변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의를 내려가지고 주먹 크기도 다 다른데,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좀 관심이 있으면 나와서 찰 거 아닙니까? 예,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에 맞는 그런 자세를 찾으면 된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세는 어떻게 되냐? 편한 데 짚어두고 너무 가깝게 되면 이 모양이 안 나오겠죠. 그리고 이게 다리가 킥을 할 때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서 있으면 공이 뜰 수가 없어요. 이렇게 퍼 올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공이 뜰 수가 없고, 발목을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이 스텝을 때리면 됩니다. 아, 지금 비가 오는데 요것만 좀 마무리하고 다음에 영상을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가 다 젖기 때문에 일단 뭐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입니다. 오씨. 사실 아까도 비가 왔었는데 이거 그쳐가지고 경기장 취소를 안 했거든요. 근데 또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번만 차고 갈게요. 네, 이렇게 좀 더 이제 뭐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촬영이 되신다고 하면, 촬영이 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DM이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같이 제가 이제 궁금한 점, 궁금하셨던 점, 배우고 싶은 것 있으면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찾아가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오셔도 되고요. 물론 무료입니다. 예, 무료로 좀 알려드리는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신청해 주시면 이게 시간 맞춰가지고 촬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가 이렇게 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올게요.